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람들은 웃어 넘겼지만 그는 악마였어요. 스물두 시간 만에 백십구만을 찍었습니다. 거짓신인 이번엔 끝내자. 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엠비씨에서 올린 사람들은 웃어 넘겼지만 그는 악마였어요. 여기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물두 시간 만에 백십구만을 찍은 것입니다. 굉장히 놀랍죠. 네, 지금 언론방송 기자들은 경기 북부경찰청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경기 북부경찰청장에게 질의해야 합니다. 어, 지금 두 달 됐다. 압수수색 된 지가 두 달 됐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그리고 지금 뉴스를 보고 있는 거냐. 이자가 거짓말로 결국에는 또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받으면서 십 년 동안 출마하지 못하는 이런 사회적 심판을 받았다. 이런 자를 왜 소환하지 않느냐. 이런 자에게 어, 엄정하게 심판을 내려야 된다. 이게 뭐 하는 거냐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 언론방송 기자들은 이자의 종교시설로 달려가서 이자에게 사과해라, 국민들에게 사과해라, 사과문을 발표해라 라고 목소리를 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성문을 제출했다고 하는데 그 반성문 공개해라 라고 강력하게 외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는 이번에 끝내버려야 됩니다. 완전히 끝내야 됩니다. 어제 그제 이렇게 언론 방송에서 떠들썩함에도 불구하고 납작 하나 변하지 않고 또 거짓말하는 거 보십시오. 어, 자기가 예수로 왔을 때 자기의 동생들이 뭐 누구고 막 하고 어, 마리아가 어쩌고 뭐 하면서 계속 거짓말을 해야 되죠. 그 부역자들도 용서하지 못한다. 그래서 그 비호 세력들, 부역자들까지 완전히, 완전히 쓸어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 투자 실패자나 어떤 자들이 절대로 이 거짓신이 구속되면 안 된다. 우리가 피해 보상이 우선이다. 빨리 피해 보상을 받아야 된다. 에, 구속은 안 된다. 이런 말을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현혹되지 말고 이자는 빨리 압수수색과 더불어서 구속영장이 청구돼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둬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자를 심판하지 못한다? 이 자가 삼 년 만에 어, 뭐 사백억 이상을 돈을 벌어서 심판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뭡니까? 이런 자를 심판하지 못한다? 대한민국에 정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자가 자기가 심판주다 이러면서 도리어 저 거짓말쟁이가 심판을 받아놓고도 지금 벌써 전가 사범입니다.
네 번 심판을 받았어요. 네 번. 그리고 언론에는 엄청난 심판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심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기가 우주 만물 창조신이고 자기가 환인이고 그리고 환웅, 단군이 자기 아들, 손자 이런 식의 발언들이 나오는 거죠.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겁니까 이게. 거기에다 뿐만 아니라 모든 인종을 자기가 만들었고 하면서 과학과 역사를까지도 다 왜곡시켜버리고, 그리고 밀봉, 살균, 그리고 멸균이라는 이 간단한 원리를 가지고 전개되고 있는 이 우유, 이 멸균 우유 가지고도 이 멸균 우유가 오래 보관할 수 있다, 상온에서도 보관할 수 있다라는 것을 포착해 가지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을 속여가지고 결국에는 뒤에서는 돈벌이를 하고 앉아 있는 것이죠. 이런 자를 가만히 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금욕주의자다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여성의 문제가 터졌고, 심지어는 그 한 여성의 녹취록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녹취록을 들어보면은 정말 판사고 검사고 변호사고 또 뭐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이고 국민이고 기겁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를 그냥 놔둬야 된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국민들이 목소리 내고 있는 겁니다. 빨리 이 자를 처단하라라고 국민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자를 반드시 끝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